등식 i분의 1 빼기 i제곱분의 1 플러스 i 세제곱분의 1 마이너스 i 4제곱분의 1. 자, 이러한 규칙성을 갖고 어디까지 더하는 거냐 하면요. I의 n승분의 마이너스 1의 n 플러스 1승까지 싹 다 더해버리는 겁니다. 그때 그 결과가 1 마이너스 i가 되도록 하는 100 이하의 자연수 n의 개수를 구하시오라는 게 문제네요. 여기서 i라는 것은 누구나 다 알고 있겠지만 루트의 마이너스 1, 즉 허수 단위를 얘기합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문제는 이 허수 단위 i의 순환성을 갖고 푸는 문제가 될 거예요. 즉 i의 1승이라는 건 i, 뭐 이건 당연한 거고요. I의 제곱이 얼마 되죠? 마이너스 1이라는 거 알고 있고 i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i가 되고 i의 4제곱은 1이 됩니다. 요렇게 4개가 한 주기가 되어서 요 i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 1이 반복되죠. 그래서 i의 5승은 다시 i고요. i의 6승은 마이너스 1, i의 7승은 마이너스 i, i의 8승은 1 이런 식입니다. 이건 다 알고 있죠. 그래서 이제 요 놈을 바꿔보는 거예요. 그러면. 자, 그렇다면 i분의 1은 그냥 두시면 될 것 같고요. I의 제곱은 마이너스 1이니까 요 놈이 마이너스 1이 되면서 앞에가 마이너스였으니까 이건 플러스 1로 바뀝니다. 그죠? 그리고 요 놈은 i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i니까 요 부호가 마이너스가 되면서 i분의 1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i의 4제곱은 1이니까 마이너스 1 요렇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 놈은 플러스 i 5승분의 1이 될 텐데 i의 1승과 i의 5승이 서로 똑같은 값을 갖기 때문에 결국은 i의 5승분의 1도 i분의 1이 되는 거예요. 즉 이것도 요렇게 4개가 하나의 주기를 이루게 되고 이 주기가 계속 반복적으로 등장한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이해되셨죠? 근데 여기서 이제 또 재미있는 게 이 한 주기의 합을 보면요. I분의 1 빼기 i분의 1 해서 0 되고요. 1 빼기 1 해서 0 됩니다. 즉 한 주기의 합이 또 0이 되는 것까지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렇게 4개가 한 주기를 이루는 요런 놈들이 반복적으로 계속 더해질 때 그 결과가 1-i가 돼야 된다 그랬는데 지금은 i분의 1이 있는데 여기는 그냥 분모에 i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i로 나왔네요. 그러면 요 놈을 우리가 분모의 실수화를 통해서 분모를 실수화시켜주면 됩니다. 이 분모의 실수화라는 것은 분모에 복소수가 있을 경우 분자 분모의 그 복소수의 켤레 복소수를 곱해서 분모를 실수로 만들어주는 건데요. 지금은 i분의 1입니다. 즉, 요 분모에 있는 놈이 실수부가 0인 복소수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따라서 얘의 켤레 복소수는 당연히 허수부의 부호가 바뀐 마이너스 i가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i를 분자 분모에 곱해주면 됩니다. 그럼 얘는 마이너스 i 제곱분의 마이너스 i가 되는데 그러면 얘는 뭐가 되냐 하면 i 제곱분의 i가 되겠죠? 근데 이 i 제곱이 지금 마이너스 1이니까 요놈이 마이너스 i랑 똑같아집니다.
따라서 요걸 바꿔버리면 요 놈과 이제 똑같은 놈입니다. 그러면 마이너스 i 플러스 1, 그 다음 요 놈이 마이너스 i니까 요 놈과 합쳐져서 플러스 i 마이너스 1. 그래서 요렇게 4개가 하나의 주기를 이룬다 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면 요것들이 이제 계속 더해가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요 4개의 합이 0이 되는 거니까 4개씩 더할 때마다 그 결과는 0이 되고요. 그때마다 똑같은 패턴이 또 반복돼요. 그 다음 놈은. 그래서 봤더니 이 1-i라는 놈이 어디에 등장을 하느냐? 바로 여기에 등장을 하게 됩니다. 맞죠? 예, 그 다음 거 두 개를 더해봤자 1 플러스 i라 안 되고요. 그 다음 것도 i-1이니까 안 되고 요렇게 요렇게 더해봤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이기 때문에 안 됩니다. 그래서 요 부분까지만 더해지면 그 결과가 1-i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이게 무슨 얘기냐? 요 부분까지 더한다는 게. 자, 보시면 처음 4개 중에 2개까지 합이 1-i니까 당연히 n은 2일 때에는 그 결과가 1-i가 됩니다. 그렇죠? 그 다음 몇 번째까지 더했을 때 또 1-i가 되느냐? 요 4개의 합이 0이 되는 거죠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4개를 더하고 나서, 그죠? 다시 요 놈이 반복될 텐데 그 4개의 합이 0이니까 합만 놓고 보면 4개씩 더할 때마다 리셋이 된다. 그죠? 다시 그냥 0이 돼버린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러면 4개까지 더했을 때 0 되고 다시 요 놈들이 등장을 할 때 다섯 번째, 여섯 번째까지 더하면 또 그 결과가 1-i가 되는 거죠. 그래서 n은 6일 때도 가능합니다. 맞죠? 그럼 그 다음 번은 뭐가 될까요? 당연히 4개까지 더했을 때 0 되고 그 다음에 8개까지 더했을 때 0이 됩니다. 맞죠? 예. 따라서 8개까지 더하면 다시 합은 0으로 리셋이 되고요. 그 다음에 9번째, 10번째까지 더하면 다시 그 결과는 1-i가 됩니다. 그래서 n은 10일 때도 되고요. 그렇게 생각하면 12개까지 더하면 합은 0으로 리셋, 그 다음 13번째, 14번째 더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또다시 그 결과는 1-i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감 잡으셨죠? 아, 얘가 4개씩 더할 때마다 그 합은 0이 되고 그 다음에 등장하는 놈을 2개까지 더 더하면 결과가 1-i이기 때문에 이 놈을 놓고 보면 이것들이 전부 다 4로 나눈 나머지들이 2가 되는 자연수들이구나 라는 걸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얘네들이 어디까지 반복이 되느냐? n은 equal, 자, 100 이하의 자연수 중에 4로 나누어 2가 남는 가장 큰 자연수는 누굴까를 생각해보면 98인 걸 금방 알 수 있죠. 왜?
100이 4의 배수고 당연히 96도 4의 배수인데 96보다 2 큰 놈이 바로 4로 나누어 2 남는 놈이니까 100 이하의 자연수 중에 4로 나누어 2 남는 놈 중 그 중에 제일 큰 놈은 98이다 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2, 6, 10, 14, 98에서 얘가 도대체 이제 몇 개냐만 세면 돼요. 이 2부터 시작해서 4씩 증가하다가 98까지 가면 이게 도대체 몇 개냐라는 건데 우리가 이걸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. 예를 들어 2라는 놈은 4 곱하기 1 빼기 2로 생각하면 돼요. 그 다음에 6이라는 놈은 4 곱하기 2, 아니, 2 빼기 2 이렇게 되면 되죠. 그래서 8 빼기 2는 6이고 10이라는 놈은 어떻게 생각하면 돼요? 4 곱하기 3 빼기 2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. 그죠? 그래서 어디까지 가느냐? 쭉쭉쭉 다 더해져서 얘는 뭐냐 하면 4 곱하기 25 빼기 2예요. 왜냐하면 4 곱하기 25가 100이니까. 그럼 우린 누구에 주목하면 돼? 여기 1, 2, 3 해서 쭉쭉쭉 해서 25까지 왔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 총 몇 개가 있다는 얘기야? 당연히 하나, 둘, 셋 해서 25개가 있다라는 얘기겠죠. 그죠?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자연수 n의 개수는 25개다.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됐습니까? 오케이. 그래서 요 놈은 여러분들 그냥 뭐를 이용해서 우리 i의 순환성을 이용해서 뭐 혹은 i의 주기성이라고 하는데 그걸 이용해서 푸는 문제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됐죠?